그 내가 보니까 우리 성도들을 찬양으로 그 영적인 힘을 지켜주더라고요. 군포에서 또 연합 예배를 드리게 되면 저희 교회에서 또 찬양대가 또 가서 찬양을 해야 되지요. 원래는 한 사백 명 가세요. 저 애들까지 다 데리고 가요. 참 애들까지. 애들에게는 엄청난 추억입니다. 다 가서 어른들하고 다 찬양을 하고, 과거에는 뭐 꼭 내가 설교하는 데만 간다고 그러는데 아니에요. 이제는 후배들이 막 설교하고 그러면 조금 부족해도 박수쳐. 잘한다. 우리가 이름이 안 나타나도 괜찮아요. 그냥 지역교회가 살면 우리는 헌신할 자세가 돼 있어야 어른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렇잖아요. 그냥 그래 그래 그래. 그러니까 밤낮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킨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너의 영혼을 지키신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킨다고 하는 약속을 하고 계셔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아야 주신 선물도 알게 되고 과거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알려주려고 노력을 했어요. 하나님을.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 같이 자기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죠. 소망을 가진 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항상 깨끗해지는 것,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난 자는 죄를 짓지 않는다. 왜? 하나님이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손에 붙들려 있는 아이들이 넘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왜요? 부모님이 붙들고 있잖아요. 하나님께 난 자는 하나님이 말씀과 성령으로 붙들고 있기 때문에 죄를 범하지 않는 거예요. 죄를 범하지 않으니까 사탄의 꾀임에 빠지지 아니하고 사탄의 지배 아래 빠지지 아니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는 불법입니다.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 불법이에요. 세상에서 불법이라 하는 것은 그건 뭐냐, 불완전한 법입니다. 악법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하나님의 법은 생명법이에요. 하나님의 법을 지켜나가는 사람은 영혼 구원에 큰 은혜를 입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난 자는 범죄하지 않는다. 거룩한 자에게 속한 자는 늘 그와 같이 거룩한 길을 가게 됩니다. 여러분, 뱀은 뱀을 낳고 개는 개를 놓습니다. 거룩한 사람은 거룩한 사람을 만듭니다. 할렐루야. 거룩한 사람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잘 속해서 앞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을 누리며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의를 행하는다 그러지요. 하나님께 난 사람은 의를 행한다. 그 하나님께 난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마귀의 자녀들과 하나님의 자녀를 구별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는 의를 행하게 되고 그 다음에 형제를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두 가지예요. 뭐 많이 살필 거 없어요. 의가 뭡니까? 전도하는 것이고 찬송하는 것이고 축복하는 것이고 감사하는 것이거든요. 그 의입니다. 예수님 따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형제를 사랑하는 거예요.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많이 사람을 사랑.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 그리고 또 이 마지막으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한번 같이 봅니다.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또요, 가인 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시기하지 마라. 시기하지 마라. 편지 받는 이들을 향하여 시기하지 마라. 교회에서도 시기하잖아요. 시기. 어떤 사람 자기보다 늦게 온 사람이 축복을 많이 받고 교회에서 더, 더 인정받는 것 같으면 시기하고 그러잖아요. 그러지 마라. 늘 하나님 앞에 사랑하고 살아라는 말씀을 오늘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 말씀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가인을 닮지 말고 늘 사랑하는 사람, 서로 돕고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